어? 야, 요, 요, 야, 요, 요 바나나, 바나나 던져놨다. 물어, 빨리. 어? 아, 이 새끼 바나나 먹네요. 어? 야, 김밥 먹는 거 아이가? 어? 박 사장. 야, 이씨, 뭐, 된장찌개에다가 뭐, 돼지불고기 먹는 거 아이가, 또 이거. 야, 야, 요 바나나 던져놨다. 바나나 물어. 응. 정말 절로 가네요. 정말 사람 손은 안 타네요. 어? 아이고, 니씨. 얼굴 한번 보자. 어, 얼굴 한번 보자. 아이고야.
고라니가? 음.
어.
고라니가. 고라니. 뭐, 뭐, 뭐.